아니, 내가 오늘 지금 친구랑들 이거 새해 인사를 하다가 새해 인사하다가 싸웠다니까. <laughs> 새해 인사하다가 싸우다가, 아니 얘들이요 있잖아요. 이해찬하고 문재인하고 사이가 안 좋다라는 것도 내가 뻥을 그거를 모르냐 어떡해? 야, 나 진짜 그러니까 이게 얘네들이요. 얘네들이 뭐, 그리고 이, 이재명하고 문재인하고 사이 안 좋은 건 그거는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얘, 얘들아, 어준이 형이, 어준이 형이 아니라고 하면 아니냐? 내지는 어준이 형이 그냥 퉁치고 넘어가면은 모르는 거야? 김어준이 갈아서 하지, 안, 하지 않으면 너희들은 아예 모르냐? 멍청한 새끼들인가? 그걸 어떻게 모를 수가 있지? 근데 여러분, 뭐 진짜 모른대요. 저보고 억지를 부린대요. 그래서 내가, 아, 순간적이 있잖아요. 이 정도 기본적인 것도 모르는구나. 그러니까 정치를 많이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대, 이 민주당 지지자들 제 나이 또래 애들이 정치를 많이 한다고 생각하는데 그 근거가, 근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김어준 방송 보고 뭐 이런 그 유튜브들 이렇게 좌파 유튜버들 많이 보니까 본인들 그거 듣고 어떻게 그거를 보고 정치를 많이 한다고 생각을 하지? 야. 그래서 그걸 있잖아요. 그거 내가 설명하다가 기가 막, 기가 막히고 어이가 없어가지고, 어, 제가 일단요, 이걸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 해드릴게요. 일단은 문재인이 본인 스스로는 이재명과 이해찬을 디스를 안 했지만 누구를 시켜서 디스를 시켰냐면 전해철을 시켰어요. 전해철, 김종민 의원 이런 의원들 시켜가지고 디스를 시켰단 말이에요. 아니 그거를 지금 그거를 아직도 모르고 있다라고 하면은 진짜 문제가 있는 거지. 뇌, 뇌가 문제가 있는 건데 그러니까 뇌가 진짜 문제가 있으니까 민주당을 지지를 하겠지. 와. 자, 지금도요. 지금도 여러분 친문들이 모여가지고 이재명 제끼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거 진짜 여러분 이십, 그러니까 민주당 지지자들은 이걸 전혀 모르는데 여러분 이거를 이제 하나 둘씩 얘기를 해주자고요. 민주주의 사 점 영은 이재명 언제든지 제끼려고 한다. 민주주의 사 점 영이 일단은 그 친문 의원들 모여가지고 지금 이, 인, 그 인원수가 지금 사십 명이 좀 넘죠. 저것도 그 중에서도 진짜 찐 이름만 걸지 않고 이재명하고 이재명, 이해찬하고 각을 세운 사람은 제가 보기엔 삼십 명은 돼요. 삼십 명은 되는데 음, 거기다가요. 그러니까 민주주의 사 점 영에다가 지금 요번에 있잖아요. 문재인이 총선 대비해서 여러분 무슨 모임을 만들었어요. 문재인이 여러분 총선 대비한 게 사의제란 거 있죠. 사의제.
사의재라고 만들었잖아요. 무슨 자기네들 장차관 지냈다는 사람들 참모, 문재인 정부 참모 지냈다, 장차관 지냈다 이렇게 해서 사람들 모아놓은 거, 그거 뭐 정책 연구 모임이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사의재라는 걸 만들었는데, 그거 여러분 요번에 총선 공천을 지네가 먹겠다는 사정 포석이고, 그 사람들 중에서 문, 이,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이게 문재인은 어떤 판타지가 있냐면, 이게 내가 친문이야 라고 시그널을 보내주면 요번에 그 당에서 민주당은 여러분 경선한단 말이에요. 지역구 경선을 하고 당원들한테 이렇게 해서 핸드폰으로 해서 경선해가지고 그거로 국회의원 후보자를 뽑는데, 그 시그널로 이 사람이 친문이라는 시그널, 문재인이 공천을 추천했다라는 시그널을 이 사의재로 보내고 있는 거라고. 이 사의재를 왜 만들었는지에 대해서 사람들이 잘 모르더만. 아니, 당연한 거야. 이거 맨날 이, 맨날 하는 문재인하고 얘들이 맨날 하는 건데요. 이제 이해가 되시죠? 그 사의재, 그러니까 현재 원내에 들어와서 민주, 그러니까 이재명하고 권력 투쟁을 해야 될 전위 조직, 전위, 이때 전위라는 말 표현을 쓰면 좀 웃기긴 한데, 이재명하고 싸울 전위 조직이 민주주의 사 점 영이고, 그리고 어, 지금 총선에 출마시킬 인간들, 그러니까 안전하게 상하지 않게, 그러니까 지지자들한테도 이재명하고 막 싸우고 뭐 이러면 상체기가 나잖아요. 그 상체기를 안 내고, 상처를 안 내고 온전히 보존해서 좋은 이미지로 이렇게 돼서 나중에 가가지고 있잖아요. 이재명 꺾어내잖아요. 이재명한테 꺾어내서 이재명 쪽에 이렇게 추가 기울면 김어준은 또 사의재 인간들, 아, 요번엔 총선 나간 사람입니다 하고 사의재 띄운다고. 김어준도 센 게 아니라, 김어준은 센 게, 센 존재가 아니라 김어준 눈치가 빠른 거예요. 어떻게 가야지, 어떻게 해야 자기가 잘 보존하겠구나, 이게 빠른 겁니다. 김어준은 페미하고 한번 꽝 부딪힌 다음에 깨갱하는 순간, 아, 얘는, 얘는, 하, 얘는 용자가 아니라 소신대로 사는 놈이 아니라 눈치 보면서 길을 가는 거구나 라고 그때 느꼈다고. 요번에도, 요번에도 있잖아요. 이재명, 이재명과 문재인 사이에 올인을 할 이유가 없어. 자기가 이기는, 이기는 편을 들기 때문에 김어준은 항상 승리자인 겁니다. 김어준이 편을 들어줘서 이기는 게 아니라 이제 이, 김어준은 승자 쪽을, 승자의 손을 들어주는 인간일 뿐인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이천십칠 년 대선, 대선 민주당 경선 때는 김어준이 아니라 유재일이, 아, 이렇게 하면 또 내가 너무 우쭈쭈인가? 그때 팟캐스트나 기타 등등에서도 이, 그, 그 내가 출연하고 막 이런 게 일, 일, 그 이렇게 치고 올라가서 올라가고 내가 유튜브를 장악했었던 이유도 그런 거죠. 저는, 저는 진짜 싸워요. 진짜 싸우고 <laughs> 김어준은 이기는 사람은 이쪽에 편을 들지. 그래서 이, 김, 문재인하고 김어준 사이, 그 이재명 사이에서 중립을 지켰었거든. 그런 거란 말입니다. 지금 상태에서, 그러니까 여기서 민주주의 사 점 영하고 사의재 이쪽에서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기본적으로 문재인이요. 문재인이 지금 누구들, 누구들을 불러 모으고 있냐면, 문재인 밑에 인물이 없죠. 인물이 없으니까 그룹핑을 해요. 그래서 지금 현재 문재인 사단의 핵심은 총리단. 이거 총리단이라고 아직 공식적인 용어는 없는데 제, 제 눈엔 그렇게 보여, 보여요. 그러니까 이낙연을 정점으로 해서 이낙연, 정세균, 정세균, 김부겸 셋을 합, 셋을 뭉쳐놓으면 셋을 뭉쳐놓으면 이, 이재명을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이 각을 잡고 문재인이 이 세 명을 지금 묶고 있다고. 이낙연, 정, 정세균, 김부겸 셋을 묶고 그 밑에다가 그 전해철을 돌격대장 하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재명, 일단 이재명을 제끼고 나면 당신 셋이 다음 대선 주자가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고 이렇게 묶어가지고 일단 친문이 당을 장악을 하고요. 친문이 당을 장악한 다음에 이낙연, 정세균, 김부겸 있잖아요. 이 셋은 대선 경쟁력이 있을 것이다라고 문재인은 판단을 한다니까요. 그리고 이 셋 자체는 당을 장악하는 사람들이 아니거든. 이낙연, 정세균, 김부겸 셋 중에 누가 대통령이 돼도 상황은 누구다? 문재인인 거야. 상황은 문재인. 이게 지금 문재인이 그리고 있는, 있는 수싸움이라고요. 그리고 이 싸움이 본격화되는 걸 있잖아요. 이 싸움이 본격화되고 있다는 거를 좌파들은 다 숨기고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 좌파 친구들 있죠. 좌파 친구들한테 꼭 얘기를 해주세요. 지금 문재인이 이재명 제끼려고 하고 있고 그 문재인의 대장, 문재인의 삼 대장이 이낙연, 정세균, 김부겸, 한마디로 총리 단이고 돌격대장이 전해철이고 그 조직이 민주주의 사 점 영이고 그 다음에 친문 문재인이 상황 노릇을 하기 위해서 국회의원을 시킬 사람들을 모아놓은 게 사의제다. 이게 이해가 안 되면 친구 보고 아 그냥 넌, 넌 빡대가리야 이 새끼야 그래, 그래 버리세요. 아 난 진짜 그러니까 김어준 방송하고 이동형 방송하고 이런 걸 들어가지고는 민주당 어떻게 돌아가는지 아냐 니네? <laughs> 씨, 다 이재명, 일단은 이재명. 그러니까 그리고 이재명은요 센 게 지금은요 이재명이 대선 후보일 때 세고 그리고 지금 당대표 초반에 했는데 사실은 대선 떨어진 다음부터는 이재명은 센 게 아니에요. 드센 거지. 하도 개딸들이고 뭐고 난리 버거질 치고 확 사방팔방 이렇게 두들겨 패는 막 날 몰아가고 거기다가 김어준도 좀 동조해 주니까 이런 거지. 지금요 이재명 잡혀 들어갈 쯤 되고 이걸 쉴드 불가인 상황 보여, 보여 이렇게 상황으로 저물고 민주당 당권이 문재인 쪽으로 넘어가면 김, 김어준 태세 전환 여러분 빛보다 빠를 겁니다.
빛보다 빠를 거고, 그리고 손절 진짜 빠르게 칠 거예요. 지켜보라니까요, 여러분. 아, 문재인 지가 나오고 싶지 않을까? 아이, 그건 대한민국에서 불가능한 얘기고요, 여러분. 김현미요? 김현미는 문재인이요, 여러분. 김현미는 뒤로 뺄 겁니다. 왠 줄 아세요? 김현미는요, 답이 노답이거든, 노답. 문재인이 김현미 내세웠다간 자기 그룹 망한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 그룹이요, 문재인의 그룹이라는 것도 숨겨야 되고 그렇다니까요. 그러니까 요 이낙연, 정세균, 김부겸이 가지고 있는 그 무게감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 속에 완전히 그 문재인은 숨을 거라고요. 그리고 이, 이 김현미처럼 욕 바가지로 먹는 사람은 전면에 내세우지 않습니다. 김현미는 문재인의 사람이 아니라 나 전라도야 이거로 다시 회귀할 거예요. 그게 아니면 답이 없거든. 음. 네. 그런 겁니다, 여러분. 이게 지금 이 민주당 돌아가는 판때기 여러분 잘 봐야 되고, 쟤네들이 여러분 총선을 저렇게 되고 있을 때 우리가 어떻게 치고 나가서 전선을 쳐야 되는지도 생각을 좀 해야겠죠. 자, 이거는 뭐, 이거는 지금 돌아가는 판에서 민주당 판때기에 대해서 간만에 얘기를 했습니다. 다들 요새 나경원 출마 뭐 이거 관련돼서 이쪽만 관심이 있는데, 민주당 돌아가는 판때기도 여러분 정말 재밌고, 어, 대한민국에서 이런 분석은 아마 저만 할걸요? 스스로 또 우쭈쭈 합니다. 민주당 애들아, 니네들 봐라 좀. 어? 니네, 니네 당 돌아가는 꼴 아무도 얘기 안 해줘. 거기 나봐. 여기 보면 내가 알려줄게.